아멘. 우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
우리 처음부터 한 번 더 찬양할까요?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
우리 처음부터 마음에 손을 얹고 한번 찬양해 볼까요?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자, 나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나를 해치 못하리.
나를 해치 못하리.
아멘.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자, 나의 환난을 면케 하시니 그가 나를 지키시리라. 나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나의 도움,
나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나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나의 도움,
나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나를 만드신
한 번 더 확신의 고백으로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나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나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천지 지으신,
천지 지으신 나를 만드신 여호와께로.
한 번 더 천지 지으신,
천지 지으신 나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십니다. 믿으십니까? 가시를 써서라도 우리를 지키십니다. 믿으십니까? 네. 짐을 지워주셔서라도 우리를 지키십니다. 네, 우리 모두에게 이 고백이 아멘으로 화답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잠깐 인사하고 네, 마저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네, 살짝 창피하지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볼게요. 옆 사람 연령대를 고려하셔서 바꾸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당신 참 대단해. 한번 해볼까요? 죄송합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그냥 이대로 해도 될 것 같은데 당신 참 대단해. 네, 혼자 이 톤을 생각하면서 얼마나 웃겼는지. 네, 네, 다른 인사 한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참 사랑하시나 봐. 네, 한 번 더. 하나님이 당신을 참 사랑하시나 봐. 아멘. 우리는 이렇게 옆에 있는 사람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시킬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일주일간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지만 가시밖에 없는 것 같고 짐밖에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도 우리를 지키셨답니다. 아멘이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나오기 힘들었을 겁니다. 기도가 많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시간에는 옆 사람의 입술을 통해서 또 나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이어서 찬송가 180장 하나님의 나팔소리 찬양하겠습니다.
네, 박수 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
1절 한 번 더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아멘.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3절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주님 다시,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
한 번 더 나팔 불 때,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나팔이 불리는 그날에 우리 모두 잔치를 참여하면 좋겠습니다. 네. 한 번씩 제가 이렇게 찬양하다가 좀 저도 모르게 웃음을 못 숨길 때가 있는데 이게 여기서 보고 있으면 참 재밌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얼굴 잘 안 보려고 하지만 이제 은비, 정빈이, 현이 이쪽을 보는데 <laughs> 이제 첫 찬양은 하나님 너를 지키시는 자는 은비가 되게 잘 따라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정빈이, 현이는 이렇게 약간 숙이고 <laughs> 있었고, 근데 두 번째 찬양할 때는 제가 보는 기준으로 정빈이까지 고개를 들고, 이제 아직 현이는 고개를 들지 않았지만, 네, 마지막 찬양을 할 때는 우리 모두 다 고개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많이들 참 사랑했고 또 많이 누렸던 우리 예배하는 시간 속에 마지막으로 찬양할 건데, 네, 이 제목을 듣기만 해도 네, 많이 기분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찬양 나누기 앞서서 오늘 제가 카톡을 하나 좀 길게 장문의 카톡을 하나 받았습니다. 지난주, 지지난주까지 이제 약속을 했습니다. 우리 다은이, 태은이 둘 다 이번 수련회에서도 우리 함께 헌신하면서 차지하자 이런 식으로 이제 약속이 돼서 태은이는 원래 하던 포지션 그대로 기타를 치게 됐고, 우리 다은이는 worship팀으로 함께 합류를 해서 우리 해보자 이렇게 얘기가 됐습니다. 그런데 참 그 장정환 집사님의 열의가 얼마나 대단하신지 7월 4주간 시험 끝난 이후 7월 4주간 매주 주말마다 차를 타고 오시겠다고 오셔서 연습을 다 이렇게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겠다고 이렇게 마음을 먹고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저도 참 어떤 마음으로 해야 이런 헌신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중간에 사정이 좀 생겨서 우리가 참여를 하지 못하게 됐고, 그러니까 원래 일정대로 연습에 온다고 한들 한 절반 정도밖에, 그러니까 4주인데 2주 정도 두 번밖에 못 올 것 같아서 우리가 괜히 오면 민폐일까봐 이번에는 진중하게 대화를 하셨을 것 같아요. 저도 장정환 사님 수련회 때만 뵙지만 참 그 모습이 항상 기억에 남는데, 우리 다은이, 태은이 또 얼마나, 다은이죠. 다은이 얼마나 진지합니까? 태은이도 그렇고 세 분이서 이렇게 대화를 했을 때, 아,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민폐를 끼치느니 하지 말자라고 판단을 하고 저한테 이렇게 카톡을 보내주셨더라고요. 근데 딱 첫 문장을 읽자마자 첫 문장에는 그런 내용이 없었는데 예상이 갔어요. 아, 이런 좀 진지한 얘기로 시작을 하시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런 이제 카톡이 와서 사실 고민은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늘 말씀드리듯 욕심이 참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네, 제 마음 같아서는 그들을 놓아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집사님을 다시 한번 타이르는 더 긴 장문의 카톡을 다시 한번 보냈습니다. <laughs> 집사님, 우리가 언제 실력으로 한 적이 한 번도 없다고 집사님 생각하시기에 민폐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정말 웃긴 건 첫 여름 수련회 할 때 태은이 안면도 안 튼 사이에서 태은이 이제 수련회 전날 와가지고 연습하고 같이 수련회 갔었거든요. <laughs> 잘 기억이 안 나셨을 수도 있는데, 네, 그러니까 조금 더 뭔가 이제 더 잘 했으면 좋겠으니까 민폐가 되기 싫으니까 이제 그런 이제 뉘앙스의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제 욕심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두 아이를 절대 놔줄 생각이 없습니다. <laughs> 이번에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worship은 우리가 찍어서 보내주면 연습하면 되고, 태훈이는 원래도 늦게라도 와서 연습해서 잘 합류했는데 선생님 다시 한번 생각해보시고 고려해보시고 다시 답장을 주십시오 이렇게 보내놨어요. 네.
네, 이걸 안 보시겠지만 답장이 아 그래도 안 될 것 같은데요 라고 온다면 집사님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십시오 라고 네, 무한 반복으로 저는 네, 그들을 놓치지 않을 생각입니다. 저의 욕심도 욕심이지만 그 아이들이 어린 나이에 때부터 하나님 헌신하는 게 아이들이 마음에 원하는 것이고 그런 말도 안 되는 아무것도 아닌 부득이한 사정 때문에 그 자리를 차지하지 못하는 건 저는 네, 도저히 용납이 안 돼서 네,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멀리서도 함께 하시려고 하는 그 헌신의 모습을 함께 느끼면서 누리면서 기도 생각나실 때 기도해 주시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네, 일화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렇다고 좀 창피하게 너무 이렇게 연락해가지고 그럴라 했어? 또 이러지 마시고 네, 말투 비슷하죠? 누구랑? 그죠? 그랬단 말이야? <laughs> 아닌가요? 제가 오늘 욕심이 좀 많네요. 우리 마지막으로 예배하는 시간 속에 찬양하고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고백해 보겠습니다. 예배하는 시간 속에
예배하는 시간 속에 나의 근심을 다 내려놓고서 오직 주님만을 예배합니다. 내 기도를 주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 한 번 더 찬양해 볼까요? 예배하는 시간 속에
예배하는 시간 속에 나의 근심을 다 내려놓고서 오직 주님만을 예배합니다. 내 기도를 주 찬양을 받아주소서. 이곳에 함께 모여 우리 찬양의 소리 높여 부르네 할렐루야. 우리와 주 함께 하시고 찬양 받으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마음에 손을 얹고 처음부터 한 번 더 찬양해 보겠습니다. 예배하는 시간 속에,
예배하는 시간 속에 나의 근심을 다 내려놓고서 오직 주님만을 예배합니다. 내 기도를 주 찬양을 받아주소서.
이곳에,
이곳에 함께 모여 우리 찬양의 소리 높여 부르네 할렐루야. 우리와 주 함께 하시고 찬양 받으시는 예수 그리스도.
한 번 더 힘있게 찬양하겠습니다. 이곳에,
이곳에 함께 모여 우리 찬양의 소리 높여 부르네 할렐루야. 우리와 주 함께 하시고 찬양 받으시는
우리 주변을 축복하면서 한 번 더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이곳에,
이곳에 함께 모여 우리 찬양의 소리 높여 부르네 할렐루야. 우리와 주 함께 하시고 찬양 받으시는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자신에게, 내 영혼에게 선포하며 찬양하겠습니다. 이곳에,
이곳에 함께 모여 우리 찬양의 소리 높여 부르네 할렐루야. 우리와 주 함께 하시고 찬양 받으시는 예수 그리스도.